일단 나만의 상점이가 좀 떴다는 이제 소식을 접했고 가보자. Wishlist 리신, 신짜오, 그, 바이. 크게 안 바랄게. 이거 세 개만. 삼백칠십오 원? 아 뭐야 이게 시작부터. 아 서사급? 뭐야? 아 왜 이래. 내가 하는 걸 줘야지. 아니 방송 킨지 정확히 칠 분 만에 또 혈압 오르네. 어? 왕 비에고? 아 비에고 all skin 한번 가봐? 왕 비에고는 not bad인데? 나머지가 리신, 신짜오, 바이기를. 네 번째 스킨. 아 제드 전설급만 두 개인 프레스티지도 있고. 바이? 아 뭔 용의 권 리신이야. 아, 그래도 리신 육십 퍼센트 할인해주네. 아 진짜 바이 하나가 안 뜨냐. 나 바이 스킨 갖고 싶었는데. 아 싹 다 꺼져 그냥. 안, 안해 안해. 빈투형 돈 없죠? 돈 일만 얼피 있는 거 안 보여? 나 지금 마음만 먹으면 이건 원가로도 다 사. 용의 권 리신 은근 꿀스킨 됐다고? 잠깐만, 이럴 때 중요한 건 이제 스킨 갤러리. 업데이트로 충분히 쓸만해진 듯. 어 잠깐만, 진짜 여론이 좋잖아. 이 정도면 저 오백 얼피면은 거전데? 여기서 살 수 있나? 나만의 상점 가격으로? 못 사네. 아우 그냥. 아 이거 해볼라고 리신 박은 건데 아우. <laughs> 뭘 그냥 원가 구매를 해. 그런 창조 손해가 어디 있어요. 웹툰 추천 외모지상주의요. 전 외모지상주의 안 본 사람하고 얘기 안 해요. 뭘 야툰밖에 안 봐. 야툰 안 봐요. 내가 뭐 중고딩이야? 물음표? 저는 야툰 보는데요? 아 어쩌라고. 아 뭐 추천해줄 만한 거 있음? 야소 이게 장막은 뭔 장막임? 야소 이 빠졌잖아. 너 뭐야 라디오헤드? 그렇게 할 거면 닉 떼 임마. 뭐야? 와 진짜 닉네임 센데? 건들면 무는 년. 슬로우는 묻혀서 신드라 이 빠졌다 해야 돼. Nice. Go. 석현씨까지? 확실하게. 오케이. 아 밀어도 상관없어. 자야 안 죽어. 용하면 되겠다. 와 라칸 봉풀주 강타로 바꾸고 바로 강타 leash해주는 거 섹시하네. 진지하게 내가 롤 강의 영상을 왜 올려요? 내가 에메랄드인데 누굴 강의해 내가. 본인이 똥 쌌을 때 시선 돌리는 법 강의해달라고? 그거랑 이제 키베 안 지는 법 강의 이런 건 할 수 있네요. 키베에서 밀리지 않는 법, 키베에서 기가 꺾이지 않는 법, 뭐 이런 거.
이런 거는 제가 누구보다 잘 강의해 줄 수 있어요. 아, 근데 라칸 더블유 왜 저러냐 아까부터. 저 진짜 미치겠네 얘. 다크 심리학 강의하면 개떡상한다고? 아니 근데 그거 사실 저작권이 나한테 없어서 그거 그만 홍보해야 됨. 뭘 모방해서 흑색 심리학이야. 근데 내가 또 나도 한 심리 치기는 하는데 책 쓰면 님들 사줄 거임? 다크는 이십오 년 전부터 너가 저작권 먹어놨는데 괜찮지 뭐. 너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? 뭘 이십오 년 전부터 다크를. 아 가자 이거. 블랑아 이거 아래를 그냥 가자. 짜오 무조건 이쪽이야. 못하게 하고. 나이스. 솔방울탄 타고 어딜 도망갈라고 이 자식아. 어 이거까지? 야 미쳤지 라카. 아니 신드라. 나 버즈 한쪽이 삐소리가 엄청 심하게 들린다 했잖아. 어제 누가 한 번 더 충격을 가하면 돌아온다 했잖아. 한 번 더 떨구면 된다고? 너 진짜 내가 한 번 더 떨궜는데 더 심해지면 어떡할래? 짜증나가지고 벽에다 갖다 세게 꽝 박았거든요? 안 들림. <laughs> 너 어제 내가 방송 다시 보기 해서 너 찾을게. 뭐 진짜 너 믿었는데 어, 너 진짜 찾아줄게. 어, 너 때문에 지금 오른쪽 들, 그래도 삐 소리 나도 들리던 거 아예 안 들리기 시작했거든? 삐 소리는 고쳐졌잖아, 임마. 아, 삐 소리도 없어지고 그냥 소리도 없어지는 그 고치는 방법이었어? 아, 그럼 뭐 고쳐지긴 한 거네. 어, 그래도 차단할래. 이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갑자기 화가 나는 거야. 막 끼자마자 막 삐 이러길래 막 승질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그거 생각하고 빵 받고 다시 껴봤어. 어? 근데 삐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. 근데 그냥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. 순간 좋았다가 진짜 이 초 만에 상황 파악하고 기분 다시 안 좋아짐. 어, 형 그냥 점멸 써버려. 죽어. 과감한 풀 좋았죠. 이것도 못 맞췄으면 이제 개트롤인데 맞췄으니까. 맞추면 크랙, 못 맞추면 쓰렉. 어, 일로와. 건들면 무는 년 강. 일로와 형. 스마싸움 안 지잖아. 스틸의 신, 스신 이것까지. 어, 일 호 피해버리고. 아, 일을 피해버리고 일 호 피하는 게 아니라. 어딜 도망가려고 알리스타. 안 돼요. 일로와 라디오헤드. 어? 이거 궁 안 타네? 아, 근데 뽀삐 형 와드 박아주는 거 개호감이네. 방호타라고. 와, nice nice nice. 좋았다. 제제야. 오케이. 한동안 좀 막 퐁당퐁당 했으니까 오늘은 이기는 걸로 좀 가보자.
씨발. 와, 십오 분 게임에서 사십 점, 씨발. 당장은 좋겠지. 하지만 곧 작살난 엠엠알을 보게 될 거야. 꼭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냐? 오케이, 인정. 용의 권리신 구매하겠습니다. 서포 애니는 뭐야? 그러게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잠깐만, 니달리? 일로와. 어, 한 판 더 가. 인간 사냥꾼 니달리, 정복자. 너는 빈투식 그 불드라 리신 맛 좀 보자. 어, 상대 미드 초비고 조금 빡센 매치업이 되겠네. 엔초비를 여기서 만난다고? 상대 원딜 바이퍼? 오케이. 조금 집중할게요 이번 판은. 상대 초비의 바이퍼라. 빈투 제대로 사냥, 사냥당하겠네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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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인간 사냥꾼 니달리? 나는 인간도 아니야. 그래서 나는 사냥 못해요. 형은 짐승이어가지고 그냥 정글계의 타잔 그런 급이어서 저 인간 사냥꾼 니달리는 의미 없어요. 내 앞에서는 그냥 뭐 길고양이 되는 거지. 아, 강타 못 박았다. 아, top 뭐해. 아, 제이스 크는 거 에반데. 야, 근데 감전 제이스는 뭐야? 이거는 오케이, 딜 계산 못할 수 있었다고 치자. 감전 제이스? 새로 보는 초식이네. top 베이펑이야? 베이펑이 누군데? 유명하신 분이셔? 이번 판 초비도 있고 바이퍼도 있고 베이펑도 있고 빈투도 있고 은근슬쩍 나 끼워넣기. 아니 그만 죽으라고 아칼리. 뭘 따봉이야 임마. 엄지 꺾어줘? 이거 와줘야 돼. 용은 먹었어. 오케이. 형은 강타 싸움 안 친다고. 어? 너도 내 앞에선 그냥 길고양이라니까? 아 몰라, 나 이거 따고 죽어. 아 진짜 개짜증난다. 그냥 미드까지 오는 줄은 몰랐네. 일로와 일로와. 바이퍼. 와리가리 무빙은 이 새끼야. 다 했습니다. 속보 빈신 바이퍼 스몰더 솔킬. 어, 빈신은 원래 핑퐁 making GOAT야.
이 형 라방으로 보니까 착한데, 아이고 돌덩이님 반갑습니다. 쇼츠에선 제가 좀 근데 많이 비호감인가요? 족비호야? 아 진짜? 근데 나는 뭐 몇십만 명 몇백 명만 년 그 몇십만 명 몇백만 명한테 욕 먹고 비호로 남아도 이렇게 지금 날 보고 계시는 백 분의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. 말 저는 게 더 비호감이라고? 어? 아 자꾸 그러면 그때처럼 모국어로 방송할게. 있지 와 저 셀리.
이지 와이 저 셀리.
그 쇼츠 올라가고 이제 모국어 뭐 중국인이다 모국어 지리네 하면서 조리돌림 겁나 당하던데 그냥 모국어로 방송할게요. 자꾸 그러면 내가 지금 한국말로 해주는 걸 감사히 하라고. 나도 우리나라 언어가 다 편한 사람이야. 모국 중국이 아니라 저 저기 그 스트리트 출신인데 어디 나라 출신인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약간 김부장 같은 느낌이라 비밀이어가지고. 가는 중 가는 중. 가여운 벌거루 소리 일로 와봐. 바이퍼랑 초비 다 따보자. 예측음파. 상황은? 내 배달 어떻게 잘 됐습니까? 개망했구만. 어, 곰팡이 발차기는 뭐예요? 아, 내가 리신 몇 년 하면서 곰팡이 발차기라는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. 저거는 무슨 뜻의 그거죠? 어, 서포 킬은 안 돼? 어, 서포 씨에스는 안 돼? <laughs> 어, 아무것도 먹지 마. 다 내 거야. 아니, 맞잖아. 그럼 방금 거 서폿이 먹게 다 두라고? 이걸 내가 안 먹고? 갑자기 억까를 하네? 아, 이 판 끝나고 대거 그 강퇴 한번 해야겠다. 밴 웨이브 한번 좀 크게 일으키겠습니다. 나는 나를 까는 거에 대해선 기분이 안 나쁜데 서포트 라인을 옹호했다는 이유로 밴 웨이브 한번 하겠습니다. 엔초비 형님 한번 잡고, 어, 너는 빼라. 아, 아깝네. 와, 스몰더 엄마 carry. Poking 해봐. 용 좀 빨리 먹게. 스몰더 지렸다 아칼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구만. 어, 괜히 나만 긴장감 있는 상황을 연출해버렸네요. 아무 일도 없었구요. 얘네도 어차피 제이스 없어. 아, 제이스 바로 오네. 아, 나 미치겠네. 나 이거 스틸 시도하고 못 먹고 죽으면 그냥 게임 끝 아닌가? 일단 뺄 수 있나? 나는 뺄 수 있거든. 장로만 끝나면 돼. 솔직히 바로는 막을만해. 장로만 끝나면 돼. 빼라 빼라 빼라. 곧 있으면 끝나 얘네. 아니 곧 있으면 끝나는데 이 그걸 못 참아가지고. 아, 제라스 스몰더여서 진짜 아, 이게 시간 더 끌리면 안 되는데. 스몰더 칠 코어다. 와, 미치겠다. 니달리 자르는 거 좋은데. 야, 이거 그냥 미드 뚫쳐. 나 이거 끝까지 쫓아갈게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끝났다. 와, 씨. 나이스. 야, 이거 음파가 스몰더가 맞아 이게? 형은 자연재해야. 고생하셨습니다. 하이머딩거로 이기면 오천 원? 오케이, 바로 가. 나 또 화성인 하이머딩거 레전드 스킨 있거든요. 뭘 롤이랑 빈투랑 콜라보를 해. 와, 스킨 진짜 개징그럽다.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깜짝이야. 이거 아, 저거 진화하려고 이거 시간 돌리는 거구나. 어, 나, 나는 그럼 포탑을 더 빨리 깔아버려. 게임 두 배속. 일단 쿨타임 없는 모드 하이머딩거는 이렇게 포탑을 계속 깔면서 시작을 하... 근데 이거 원래 엄청 여러 개 쌓이지 않았나? 어, 되는구나. 어, 들어와봐 토르야. 야, 하, 화성인 하이머딩거는 스킨만 못생긴 게 아니라 이 타워도 못생겼어요. 토르엠 이거 궁으로 지워도 막 안 돼요. 아프죠 생각보다. 그리고 궁 더블. 이걸 앞점멸로 들어온다고? 일 대 영이요. 포탑 뒤에 숨는다고 이게 숨어지냐? 이게 궁으로 안 지워지지. 그리고 딩거에 궁 더블유. 궁 더블유. 다시 타워. 아, 근데 빅토르, 아, 상성이다. 아, 좆됐다. 빈투야, 이제 오천 원은 간절하지 않은 거냐. 제대로 가자. 아, 잠시만요 형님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니 아니 오천 원은 간절하지 않은 게 아니라 점멸 그냥 나도 다른 방법으로 가버려. 앞점멸 스턴. 오케이, 여기까지만 살짝.
고생하셨습니다. 아지르로 이기면 만원 줄게? 이거는 그냥 아지르 하라는 거지. 슈리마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. 아 쉬마려는 뭐야. 아 더러워. 아 말파이트는 에바잖아. 아 어떻게 이겨 저 초코파이를. 아 왜 미션 걸리니까 자꾸 상성 나와. 나 진짜. 말파 이기면 오천 원 추가? 제대로 확인했습니다. 나 이 판 이기면 만 오천 원이네 그럼. 야 궁으로 밀어. 뭐야 말파 왜 이렇게 약해. 잠깐만, 얘는 말파이트로 자기가 이거 말파이트 셔플을 하네. 아니 기다려봐. 아우 안 움직여. 한 번만. 어 이거 캠 올라간 거 뭐야. 어 일 대 영이요. 아 잠깐만, 이거 캠 왜 올라갔어. 어, 어 캠도 놀랬구만. 아니 돌멩이 셔플 깜짝 올라가가지고 난쟁이 빈투가 됐네. 잠깐만, 일단 궁 예측해서 피하고 아지르 궁, 아지르 궁. 내가 슈리마 셔플은 할 줄 몰라도 그냥 너 그냥 어 이거 말파 궁 맞을 때마다 캠이 올라간다. 너 자꾸 나한테 뭐 하는 거야. 이 대 영이요. 아 오케이, 이제 진짜 안 져. 점멸 반대로 쓰고 포탑으로 궁 배달. 아 짜증난다. 아 그냥 와봐. 들어와봐. 너는 궁으로 이번에 나 원콤 못 내면 끝이야. 누가 말파이트를 저렇게 얍삽하게 피하고 일 호 피하고 궁으로 밀고 한 번 더 따라가 따라가. 일로 와 말파이트 그냥. 아 제발 한 번만. 아 진짜로. 오! 이 대 일이요. 기다려봐. 일단 뭐가 나인지 모르겠는 전술을 쓰자. 딜 제대로 들어갔고 이번 거. 아 기다려봐. 아 근데 진짜 적. 아 감사합니다. 나 이번에는 저 형님들한테 실망시킬 수가 없어. 리안들이 가면 안 돼. 와 제대로 밀었다 말파궁. 이번 거 궁 예측하면은 오케이 이 대 이. 일 브이에스 십을 진호? <laughs> 너 뭐 이거 아지르 모래병사까지 인원 계산한 거냐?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뭐 궁만 피하자. 나 솔직히 집중하면 궁은 피할 수 있잖아. 하고 궁으로 한 번만 밀어. 앞으로 나가는 척 전멸로 빼. 앞으로 나가는 척 전멸로 빼. 앞으로 나가는, 아 잠깐만요. 고생하셨습니다. 야 너 유튜브 닉네임 뭐냐? 형 지금 얼마가 걸린 건데 이걸 너가 이겨? 아 저 짤싸 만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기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. 이 괴인 자식들 너희는 안 되겠다.
<laughs> 티원 버스 얼얼러라. 너 근데 그때 샤, 탱샤코 했던 애 아니야? 쟤 맞는 거 같은데? 맞지? 쟤 맞지? 야, 얘랑 해야 되냐? 이 친구 그때 그 탱샤코로 방송 분위기 텐창 낸 친구인데. 아니 근데 잠깐만, 샤코도 탱을 갔네? 너 이게 진심으로 재밌어서 하는 거냐? 빈투 형 왜 십 초 건너뛰기 안 돼? 노잼인데? 다들 노노치네. 야, 너의 민심이 달려있다. 이번 판 시청자분들에게 재미를 줘봐. 엄? 배드립은 하지 말자. 아, 잠깐만, 질리언은 무한무적이잖아. <laughs> 채팅창 또 텐창 난다. <laughs> 진짜 여론. <laughs> 나는 모르겠다. 니 잘해라. 뭐라고? 탈주하면 만 원이라고? <laughs> 탈주하면 만 원이야? 아예 기회는 한번 줘볼게. 어, 기회는 한번 줘볼게. 시작해보자. 아, 지금 백 명 이상이 기다리는데 너 지금 언제 나올래? 어, 왔다. 어. 쿵쾅. 무적으로 한번 살고. 일 대 영이요. 그래, 질리언아, 너의 일 분이 우리 백 명한텐 백 분이다. 아, 구라치고 내가 여기서 마공점 땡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. 어. 아, 춤까지 치고 인장질. <laughs> 나 방금 빡쳐서 알리스타 빙의 샷건 쳐서 책상 부서짐. 너는 저 너는 이제 책상값도 물어낼 준비해라. 어, 이거는 무조건 너의 잘못이야. 너는 책, 책상값도 물어낼 준비해. 어. <laughs> 어떻게 댓글이 더 웃기냐고? 아니, 준비한 게 이게 끝이야? 폭탄 날리는 게? 아, 이렇게 폭탄 날리고 이렇게 춤추는 게 이게 너가 준비한 유쾌함이야? 혹시 아직 나가도 만 원인 거 유효하냐? 아, 뭐야? 아, 근데 얘도 존나 악마인 게 롤 챔피언으로 어떻게 웃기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. 자, 리그 오브 레전드로 어떻게 웃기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이거 미니언 없애기 하니까 박스가 다 사라지는구나. <laughs> 이렇게 순수 체급으로 웃길 수 있는데 롤 챔피언으로 어떻게 웃겨? 이것만 봐도 그냥 이게 웃겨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아가리암. 어, 카페 좀 읽자. 어제 카페 개꿀잼이었는데 진짜. 빈투 여자 버전. 이건 진짜 고소하자고? <laughs> 지난번 노쿨의 충격 반전.
엄마 왜? 나 쿨타임 없는 모드 뭐 할까? 헛소리 하지 말고 검정고시 준비나 해. 엄마 속 터지겠다. 닉네임도 중졸 평범, 평범이어가지고 이 사람 씨. 어머니 반응이 너무 웃긴데. 아, 너는 진짜 따봉 받아가라. 아니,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지? 엄마 나 쿨타임 없는 모드 뭐 할까? 헛소리 하지 말고 검정고시 준비. 엄마 속 터지겠다. 그래서 직스한 거야. 아, 개웃기네. 이거는 빈추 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오늘의 게시물 일 위 드릴게요. 네.